휴가 중에도 어김없이 아침은 밝았습니다. 사계여행 게하의 아침 메뉴는 토스트와 계란 그리고 딸기잼, 커피까지 완벽한 아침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어제처럼 바람에 날리지 않기를 기원하면서 하늘을 바라보는데 하늘 맑은 것 실화인가요? 그리고 사계여행 떠나는 것 실화? 지친 몸을 누일 수 있었던 썬베드도 이제 안녕. 다음에 또 오고 싶은 게하입니다. 산방산 아래에 있는 게스트하우스라 출발하자마자 바로 uphill을 올라가야 합니다. Uphill 오히려 좋아. 고지가 멀지 않았습니다. 사실 자전거 길은 이쪽이 아닌데 풍경을 보고 싶어 살짝 다른 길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저 이 내리막길 꼭 자전거로 내려가고 싶었거든요. 느려 보이죠? 체감 속도는 이렇습니다. 숲길로 접어들었습니다. 샛길로 빠진 터라 중간중간 지도를 잘 확인해야 합니다. 다이소에서 파랑색 인주를 사려고 했는데 빨간색만 있더라고요. 이국적인 느낌이 나는 게 아마도 중문에 도착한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환상종주를 할 때는 파랑색 차선을 잘 봐야 하는데요. 이렇게 가다가 파랑색 선이 안 보인다 싶으면 다른 갈림길로 방향을 틀어야 합니다. 내리막길은 언제나 시원합니다. 페달링을 하면 하는 것보다 더 많이 움직일 수 있죠. 관성력으로 오르막길을 쉽게 갈 수 있다고 생각하면 착각, 바람이 당신을 가로막습니다. 바다가 나올 것 같은 길은 언제나 기대가 됩니다. 얼마나 멋진 풍경이 또 저를 기다려주고 있을지. 아름답네요. 제주도는 정말 사랑입니다. 자전거 타기에도 정말 좋고요. 정말 어디 가더라도 보기 힘든 자전거길 풍경입니다. 쫄쫄이 입는 게 아직 익숙하지는 않지만요. 바다 바로 옆에 있는 자전거 도로는 힘들어도 힘들지 않습니다. 힘들면 힘든 거지 왜 거짓말하냐고요? 기분이 그렇단 말입니다. 자, 법환 바다 인증센터 도장 한번 찍어주고요. 힘드니까 카페에서 군것질을 좀 해줘야 합니다. 배가 고파서 사실 5분 만에 다 먹어버렸죠. 루프탑 햇살이 좀 따갑기도 했고요. 소정방 폭포를 지나갑니다. 몇 번 와봤는데 여기 자전거길이 있는지는 몰랐네요. 역시 알아야 보이나 봅니다. 넓은 길은 아니지만 옆에 초목이 자라있는 아름다운 길입니다. 여행 온 기분이 확 나네요. 야자수, 이곳은 괌, 오키나와? 아니 제주도입니다. 옆에 쭉 늘어선 감귤 농장을 보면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그건 그렇고 그늘 참 좋네요. 그리고 한라산도 이렇게 보다 보면 저녁에 한라산 소주 한잔 할 생각에 기분 up. 쇠소깍 인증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쇠소깍이 뭐고? 라는 궁금증이 생기지 않습니까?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이제 절반 좀 넘게 돌아온 것 같습니다. 아, 쇠소깍은 여기입니다. 작은 운하같이 생겼죠?
배를 타고 둘러볼 수도 있지만 저는 패스. 힘이 좀 딸린다 싶으면 몬스터의 기운을 받아서 페달 돌려줘야 합니다. 자전거 타기 전에는 마셔볼 생각조차 한 적이 없는데 자전거 타니까 뭔가 모르게 얘를 마셔주면 몬스터 기운이 날 것 같단 말이죠. 이 여행은 자전거 타기를 가장한 맛집 탐방 여행입니다. 회사 동료에게 추천을 받은 취향의 섬이라는 귀염뽀짝한 식당에 왔습니다. 파스타가 메인인데 된장 라구 파스타를 하나 주문해보기로 합니다. 델몬트 병이 있다는 것은 이 가게가 감성을 그만큼 중시한다는 말입니다. 파스타가 나왔습니다. 어떻게 먹는다고요? 쑥 먹는 겁니다. 쑥 먹어도 파스타는 곱상하게 말아줘야 가게에서 쫓겨나지 않습니다. 아니, 후루룩 되는 게 짜장면 아니냐고요? 쩝쩝충 아니냐고요? 더 맛있으라고 소리를 내는 겁니다. 음료도 한 잔 주문해봤는데 역시나 레트로 감성의 잔입니다. 구수하네요. 인도 난 같은 것도 나왔는데요. 남은 소스를 싸먹으라고 하대요. 평소 같으면 탄수화물 참겠지만 자전거 타야 하기에 시키는 대로 따라봅니다. 와, 요리 하나 더 시킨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상당히 잘 어울리네요. 맛있게 잘 먹었으니 다시 달려줘야 합니다. 파인애플 나무에 소가 달린 소나무, 바다 옆에 있으니까 해송, 그리고 어느덧 익숙한 해비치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참 조용하고 좋아하는 호텔인데 오늘은 그냥 눈으로만 보고 지나가네요. 그리고 자전거 타기 전엔 전혀 몰랐지만 해비치 해변에도 인증센터가 있었다는 것. 돌하라방이랑 악수도 하고 도장도 찍었습니다. 표선 해변, 그리고 다음 목적지 성산 일출봉 확인합니다. 그리고 이까지 다 보는 사람이 없는 걸 알기에 자막을 아무렇게나 달아보기도 합니다. 소개합니다. 제 친구들 징어 징어 오징어 패밀리입니다. 자, 정신 차리고 이제 성산 일출봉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멀리서도 잘 보이네요. 오이 오이 아저씨, 자전거 세워놓고 성산 감상할 여유 따윈 없다구. 빨리 가자구. 사실 저는 섭지코지에 숙소를 잡았기 때문에 여기서 멈춰서 성산을 감상할 참이 없었죠. 이틀 동안 고장나지 않고 버텨준 자전거도 영상에 한번 담아봅니다. 지나가던 행인의 손을 빌려 사진도 한 장 쾅. 저녁은 게스트하우스에서 만난 여행자들과 고등어회를 먹으러 가봅니다. 모슬포에서 못 먹어서 아쉬웠거든요. 일단 한라산 21도와 카스 쑥가줍니다. 함께 하신 두 분 모두 고등어회는 처음이라고 하는데요. 맛을 보고서는 앞으로 제주도 올 때마다 먹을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가능하면 올 때마다 먹고 싶은데 혼자 먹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살짝 간이 되어 있는 밥이 같이 나오고 김도 나옵니다. 소스를 살짝 얹어 고등어회와 밥을 김에 싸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이튿날 여행은 게스트하우스 근처 해변에서의 폭죽으로 아름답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전거를 타는 것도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아닌 오직 맛집을 찾아 떠나는 자전거 여행 3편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